할렐루야. 복된 새벽입니다. 새벽 기도회를 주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다같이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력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아니란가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영광과 존귀와 감사와 찬송을 거룩하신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지난 간밤도 주님 날개 아래 품으시고 보호해 주셨다가 또 한 달의 생명을 연장해 주셨으니 오늘 또 새벽 미명부터 황혼이 깃든 저녁 시간까지 시간 시간 분분 초마다 우리 주님 돕는 손이 함께 하소서 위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우리 주변의 전도의 통로로 쓰임받도록 복날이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일찍이 전도자를 통하여 예수님을 소개받고 믿어 구원받은 우리들이 매일매일 성령 충만함을 힘입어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사람으로 성숙 성화되어 예수님의 향기를 풍기는 은혜로운 삶을 살아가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했으니 타락한 이 세대를 아버지여 보지도 않고 본받지 않도록 성령이여 우리를 이끌어 주시기 바랍니다. 노아의 가정처럼 경건한 믿음의 가정들로 세워주시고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믿음의 열조의 가정처럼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온 식구 예수님 믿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구합니다. 코로나를 통과하면서 예배의 끈을 놓아버린 분들 예배 회복을 구하오니 하나님의 방법으로 특별히 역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주님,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려고 하는 전도의 발걸음이 헛되지 않게 하시고 씨앗을 뿌릴 때 주님 열매 맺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또 삶의 여정 가운데 크고 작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들 주님께 내어 맡깁니다. 사랑의 주님, 선하고 아름다운 방법으로 응답해 주시옵소서. 새벽에 주의 종 강단에 섰습니다. 십자가 보혈로 덮어주시고 매일매일 성령 충만함으로 목양 잘 감당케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떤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예수께서 그곳에 일어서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몇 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라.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또 주님과 동행하셔서 승리의 삶, 은혜로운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저를 따라 하시겠습니다. 오늘 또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 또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선택 참 잘했던 사람, 이런 제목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어느 회사 티비 광고에 이런 멘트가 나옵니다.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순간의 선택이 영원을 결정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에덴 동산 아담에게 선악과를 따먹을 수도 있고 안 따먹을 수도 있는 의지를 주셨습니다. 이것을 자유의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할 때 안 따먹도록 창조했으면 의지가 없죠. 인간의 선택의 의지가 없죠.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따먹을 수도 있고 안 따먹을 수도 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따먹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아담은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의지를 안 따먹는 쪽으로 선택을 해야 했었지만 마귀가 원하는 대로 사용함으로 죄를 범하여 온 인류를 죄악의 수렁텅이로 끌어 들어가는 원죄를 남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자신들도 자유의지를 사는 쪽으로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신명기 삼십 장 십오 절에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으니. 하나님이 그냥 우리 앞에 생명과 복만 놔두면 될 거 아닙니까? 평생 생명과 복만 놔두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인생살이가 우리 앞에 사망도 있고 화도 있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께서 이 네 가지를 우리 앞에 두시면서 택하라는 것입니다. 십육 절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신명기 삼십 장 십구 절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신명기와 여호수아서 마지막에 가게 되면 계속 주님은 택하라는 것입니다. 나와 내 자손이 살기 위하여 여호와를 택하겠다. 여호수아의 마지막 선포이지요. 생명과 사망과 화와 복을 우리 앞에 두시고 우리는 생명 쪽으로, 복 쪽으로 선택하여 그 길로 나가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선택을 참 잘한 삭개오가 나옵니다. 삭개오는 여리고성의 세리장이었습니다. 삭개오는 큰 부자였고 어떻게 부자가 됐습니까? 착취와 착복을 통해서 배를 채우는 사람이었습니다. 삭개오는 그로 인해서 이웃과 철저히 단절된 사람이었습니다. 삶의 진정한 의미를 못 느끼고 같은 동족들에게 있는 돈을 착취, 착복하는 일에 혈안이 되어서 유대인들 사이 속에서 세리와 밥도 먹지 않고 세리의 우두머리 세리장이니 더 그런 단절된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성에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 새로운 삶을 살고자 함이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키가 작은 삭개오는 지나가시는 예수님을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갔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여리고성을 지나가시다가 삭개오를 보고 난 다음에 삭개오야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가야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때 삭개오가 돌 무화과나무 위에서 내려오지 않고 지나간 예수님의 키가 몇 센치 정도 될까? 인상은 어떻게, 이것을 구경하지 않았습니다. 속히 내려왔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육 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여 영접하거늘. 그렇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간절함 있는 사람은 병고침 받습니다. 간절함 있는 사람은 응답받습니다. 간절함이 있는 사람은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얼마나 간절하느냐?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갈급함 같이 우리 영혼의 주를 찾게 갈망하나이다. 오늘 이 새벽에 나와 여러분들이 갈급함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뭐 되면 되고 안 되면 안 되고 벌써 그 사람 안 된 것입니다. 우리는 주의 은혜를 갈급함으로 구하고 찾는 자 되기를 바랍니다. 삭개오가 그런 사람입니다. 오늘 이 찬스 놓치면 안 되겠다. 예수님께서 여리고성을 자주 오신 것도 아니고 예수님께서 오늘 여리고성 오신다는 첩보를 들었는데 오늘 나는 예수님을 꼭 만나고 싶은 간절함이 있었던 것입니다. 삭개오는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 집에 가야 하겠다니까 뜸들이지 않았습니다. 속히 돌 무화과 나무에서 내려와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초청합니다. 어디로? 식탁으로 초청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비아냥거립니다. 예수님 어떻게 죄인의 집에 가셔서 식사할 수 있겠느냐 라고 야단났습니다. 아니, 예수님 저분은 민족의 반역자, 왜 착복해서 로마에 돈 올리고 지방정부 돈 올리고 또 자기 돈 챙기려면 얼마나 백성들의 피를 빨아먹고 살았습니까? 그래서 이 삭개오 세리장은 이웃과 동네와 단절된 삶을 원성이 대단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어떻게 죄인의 집에 가셔서 식사할 수 있겠느냐 라고 예수님을 공격했던 것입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고 자신의 집으로 초청하고 난 다음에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지난날 잘못된 삶을 철저히 회개합니다. 회개는 말로 한 것이 아니라 회개는 행동으로 보여줘야 회개가 완성된 걸 깨닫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알고 지은지 모르고 지은지 회개합니다. 그건 회개가 아닌 것입니다. 회개는 행동으로 와야 회개가 종결된 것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고 진정한 회개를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십구 장 팔 절 삭개오 회개를 보겠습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 삭개오 재산이 백억이라고 가정합시다. 절반 오십억을 가난한 자들에게 내놓겠다. 보통 사건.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 그냥 읽으면 안 됩니다. 아, 내 소유의 절반을 내놓겠습니다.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내가 그동안 착복하고 착취하고 이런 일이 내 삶 가운데 있었거든 내가 계산하여 네 배나 갚겠나이다. 보통 사건이 아닌 것입니다. 웨슬리 목사님은 진정한 회개는 호주머니가 회개해야 한다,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삭개오가 그렇게 소중히 여겼던 재물, 예수님을 만나고서 버려버립니다. 왜 버립니까? 예수님 속에 생명의 가치를 삭개오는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 속에는 영생의 가치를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속에는 영원한 생명의 나라를 갈망하게 됩니다. 우리 육십육 권 정경에는 그 책이 들어오지 않는데 삭개오 복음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처럼 육십육 권 정경 외에 삭개오 복음이 있습니다. 성경으로 택하고 있지 않지만은 삭개오 복음에 보면은 삭개오가 로마로 들어가 복음을 전하여 순교했다라고 하는 내용인 것입니다. 대단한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복음사역에 매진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가 의미 없이 살다가 의미를 발견한 것입니다. 무슨 의미? 예수 속에 있는 생명, 예수 속에 있는 영원한 천국의 생명을 발견해버리고 그가 세리장을 때려쳐버리고 예수 십자가 복음, 예수님의 생명의 복음을 로마에 가지고 와서 복음을 전하게 된 것입니다. 삭개오는 예수 속에 있는 영생을 보았던 것입니다. 천국은 내 힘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어제 에스엔에스 뉴스 한 토막이 올랐는데 사십 대 어느 연예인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급성 심장마비로 돌아가셨습니다. 태어난 것은 순서 같습니다. 가는 것은 순서가 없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 심판이 있다고 했습니다.
어느 날 어느 시에 죽음이 내 앞에 다가올 줄 아무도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이 생명이니 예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 하나님께 나갈 자가 없다고 하였으니 항상 예수 속에 있는 영원한 생명의 소중함의 가치를 두고 믿음의 여정을 잘 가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삭개오의 선택을 귀하게 여기시고 구원의 자리로 초청합니다. 교리적인 문제가 여기서 유발될 수 있습니다. 택함 받은 사람. 그러면 예수님께서 삭개오만 택하셨습니까? 아닌 것입니다. 삭개오는 자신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통하여 새로운 삶을 살고자 선택한 것입니다. 보십시다. 여리고성에 세리가 한 명밖에 없었습니까? 직원이 많았겠죠. 세리의 우두머리가 세리장이니까. 다 그럼 예수님께서 뛰어나왔습니까? 아니죠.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내 앞에 두었으니 살게 하여 생명과 복을 택하라고 했지 않습니까? 삭개오는 바로 귀한 것을 선택한 것입니다. 자유의지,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을 수도 있는 의지, 따먹지 않을 의지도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 삭개오는 바로 예수 생명을 택한 것입니다. 저 예수 속에 있는 생명, 나도 진정한 삶을 살겠다고 하는 그쪽에 줄을 쓴 것입니다. 그 결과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누가복음 십구 장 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아멘. 그러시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마지막 결론이 뭡니까? 십 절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하려 함이라. 예수님께서는 잘생기고 세상에 인맥이 있고 가문이 막 휘황찬란하고 배우고 돈이 있고 이런 사람을 찾으러 온 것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진리를 알지 못하여 방황한 수많은 사람들에게 생명 주어 생명의 길로 이끌어 가시려고 오신 것입니다. 우리는 저 사람은 예수 안 믿으면 좋겠다, 이 사람 예수 믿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혹시 갖고 있을지 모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러지 않으십니다. 현장에서 간음한 여인까지도 생명 살려주셨습니다. 이제 돌아가서 동일한 죄를 범하지 말라 하셨던 것을 기억해 보셨습니다.
비정상적으로 재산을 축적했던 삭개오는 진정한 삶을 살고자 예수님께로 나왔던 것입니다. 아니, 삭개오는 예수님을 선택하여 구원의 자리로 나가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생명과 복을 선택하여 행복한 길로 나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저주와 화를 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거역과 불순종을 택하지 않기 바랍니다. 우리는 순종의 자리에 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목사로서 이 교회 저 교회 상황을 쭉 보면요, 교회가 싸워서 좀 비정상적으로 분립이 돼서 나와서 교회가 개척되거나 세워진 교회들은요, 계속 다람쥐 쳇바퀴처럼 또 싸우고 또 핵분열되고 또 싸우고 또 핵분열됩니다. 왜? 잘못된 선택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교인들도 내가 옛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으로 살겠다고 마음에 결심하고 새 사람 쪽으로 딱 서겠다고 선택하면 성령께서 그 자유의지를 통하여 결심한 걸 보시고 역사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섞어 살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당신의 선택이 이 땅에서 행복하고 영원한 길이 있음을 믿으시고 순간순간 내 생각과 내 감정과 내 의지가 사는 쪽으로, 생명 쪽으로, 은혜로운 쪽으로 나가기를 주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행복하기 원하십니까? 좋은 쪽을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회의할 때도 은혜로운 쪽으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무엇인가 결정할 때 하나님 쪽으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 행동을 했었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을까? 모든 기준이 내 머리털까지 세시는 그분이 내가 선택한 것을 좋아할까? 좋아하지 않을까? 여러분 양심에, 신앙 양심에 물어보면 답이 백 퍼센트 나온 걸 꼭 믿으시기를 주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잘 선택했던 삭개오처럼 매 순간순간 선택입니다. 이 차를 탈까 저 차를 탈까, 이 지하철 탈까 저 지하철 탈까, 이 사람을 만날까 만나지 말까, 인생은 죽을 때까지 이 물건을 살까 저 물건을 살까 선택입니다. 내 안에 계신 주님께 늘 여쭈고 바른 선택할 수 있도록 성령이여 우리의 의지가 생명 쪽을 택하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자 갈급한 갈망함으로 나왔을 때에 주님이 삭개오를 구원의 자리로 초청한 것처럼 우리 모두가 생명의 자리, 부유한 자리, 은혜로운 자리, 건강의 길로 나아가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오늘도 원수 마귀 악령 귀신들아, 예수의 이름으로 결박과 묶임 받고 교회 사역, 어린이집 사역, 가정 개인에게서 떠나갈지어다. 성령이 우리에게 권능을 부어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